아, 예, 아마 끊기네. 오, 오, 까불어. 오, 까불어. 뒤에 터보 먼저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진짜 그래도 좌회전 우회전 할 줄 아네.
아, 진짜 운전 잘하지, 이 새끼야.
아, 그래? 오, 차키 내랑 똑같네.
진짜? 어, 그러네.
나 3333이잖아, 나도.
오, 커플이네.
응. 나는 37서고 니는 28서네.
284.
번호는 똑같고.
어, 나 이것만 타도 꿈의 차였어.
그렇지. 야, 이제 가르쳐줄게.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자, 뭐 궁금한 거 물어봐. 들고 와봐.
궁금한 거?
블루투스 잡는 법도 모르잖아.
응, 어, 근데,
노래하는 거. 내 거랑 좀 다르긴 다르네. 이거는 뭔지 알지?
뭐?
이거는 뭔지 알지?
어, 그거, 싹, 룸미러.
그거고 이거 하고 밑으로 위로 한번 바뀌고 또 모르는 거 말을 하면 내가 알려줄게.
알아. 어, 알지. 그건, 모르는 거?
응.
없어. 나 이제 다 알아. 어제까지만 해도 진짜 폐암 말기였는데, 이제 다 알아서. 나 원래 자동차 그거 차 문도 못 열었었어.
차 문도 못 열었다고?
아, 창문.
아, 씨발.
지금 해라고? 지금 내 걸로 블루투스 잡을 수 있어?
블루투스 잡을 수 있지, 왜 못 잡아?
잡아봐봐, 그러면.
잡아봐라고?
어.
시동 걸어봐봐봐.
시동 걸어봐봐봐.
어.
어.
네, 나 이거
야, 근데 너 잘 안 타고 다니지?
나도 잘 안 타는데 근데 이제 하차감이나 이런 건 좋아.
탈 일이 없지? 어.
승차감이나.
승차감?
나는 쉬었을 때 계속 타고 다녔어.
쉬었을 때?
어.
그 한 쉴 때만 이게 탈 일이 걸리잖아, 너.
그치.
여자 타고 가려면.
여자 탈 때는 뚜껑 안 열고 혼자 다닐 때는 뚜껑 열고 다니지.
어.
딱 차 니가 이제 이거 유튜브에 공개하고 타고 다니잖아.
어.
그럼 니 지나면 남순씨 이러면서 인사하고 다녀.
진짜?
난 내 차 지나면 인사해 사람들이.
진짜? 블루투스 잡아줘.
오케이.
노래 들을 수 있게.
블루투스를 키고 해야지. 멍청한 새끼야 임마. 스피커는 있지.
있지, 당연히 여기 있잖아. 포르토피노.
포르토피노 모르지 개새끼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좀 내 거랑 조금 다르네. 야, 뭐 노래는 무슨 노래냐? 니 노래도 모르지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임마 스피커폰 틀고 타면 되지 임마 새끼야.
Route guidance is not active.
어, 뭐야, 얘 왜 이래?
Route guidance is not active.
오, 됐어.
어, 블루투스 여기 있다.
오, 여기 있다.
개새끼야! 내가 더 잘하네. 내가 찾아내. 와! 노트 8.
노트 8 내 거야.
내 거야.
내 것도 노트 8이야.
내 걸 잡아야지.
<laughs> 맞다. 니 걸 잡아야지.
아, 미친 새끼야.
야, 아 맞다. 니 걸 잡아야지. 맞다. 이 새끼 똑똑해졌네 안 본 사이에. 이 새끼 뭐야? 너 뭐 요새 뭐 공부하냐?
어, 나왔다.
오오오오 그렇지.
오케이.
노래 들어봐.
됐다, 이 개새끼야. 이 새끼 나온다 모르네.
아이 저 좋아.
와.
잘하네. 하면 또 하네. 하면 잘하면서 또 왜 안 했대?
왜 안 돼? 차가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중국산이야, 뭐야, 왜 안 돼?
아씨, 가자, 그냥. 아, 너 먹자.
아야, 아니, 내 차, 야, 이거, 야, 남도포차에서 한정식 먹자. 이모 해주네, 한정식. 어때? 거기 파는 메뉴 말고 한정식으로 해줘.
너 거기 지분 있지?
아니야. 왜냐면 남도포차에 밥도 해줘요. 이모한테 부탁하면.
그래, 길 알아?
모르지?
내 미쳐.
니가 쳐야지. 내 폰이 하나인데.
어.
새끼, 폰이 세 개네.
이걸로 해줘.
오케이.
에라이, 씨벌 거.
예.
힘들다, 힘들어. 가자. 보여달라고? 아, 우릴 보여달라고?
야, 이 멍청한 새끼야. 화면을 보여달라는 거지. 우리는 얼굴이 보이고 있는데.
아니, 그니까 이거 보여달라는 거야.
그렇지.
근데 아니야. 그래, 안 하고 갈게, 그냥.
아, 천천히, 천천히. 뭐, 끄네.
너 운전 그렇게 못한다는데, 니가?
아이, 새끼야. 난 니 보면 그냥 답답해 죽겠다.
아, 나는 내 차가 아니니까 좀 조심스러운 건 있지, 당연히.
와. 난 가장 좀 더 못해서 나는 진짜 나는 발로 운전해. 오!
많이 바뀌었네. 운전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니 옛날에 벤츠 탔었잖아. 검정 색깔 아닌가?
존나 오래됐지.
시클.
어.
그거 얼마 주고 팔아먹었어?
그거? 공짜 시켰어.
아하이. 그냥 짜스 열심히 해라. 짜스 아니야?
퇴근한다고?
어.
아, 짜스. 아니, 존나 흔들림이 심해. 뒤에 쌍라이트 심하네. 아, 눈깔이 아프다.
아, 잠깐만. 아, 안 되겠네. 아, 발톱 좀 꺼내고 이렇게 할게. 오호, 까불어. 오, 까불어. 오, 까불어.
아, 잘못 돌았다. 아, 씨발, 존나 멀었잖아.
아,
아, 저긴데.
아, 개새끼야. 6.4km 했잖아.
아, 이거 어떻게 좀 빅스비 해봐.
아, 새끼야.
6.5km 나와서 드라이브 하게 생겼네, 씨발 거.
아, 내가 들고 있을게. 아.
어디야?
요 앞에. 좌측이 남도 포차잖아.
아, 여기 앞에다 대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래, 되고. 저건 내가 살짝 치워줄게. 어차피 가게 문 안 열었으니까.
나 모르겠어.
내가 한번 볼게. 있어봐. 여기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옳지. 어이구야, 어이구야, 까불어.
됐다. 뭐래? 이따만 진짜.
헐, 대박!
오호.
야, 이거 근데 이거 안 접혀?
어?
이건 안 접혀?
뭐가 안 잡혀?
이거 접히는 거.
접히, 아이고 멍청한 새끼야, 이 새끼야. 아 맞다, 이건 내 차키지. 줘봐.
이거 어떻게 접혀?
응.
이거.
이 멍청한 이 새끼야.
이거 접어야 되는데?
자,
뭐 했어?
이거를 봐봐. 이렇게 하면 열리고, 내리면 접히고.
미리 내리기 전에, 그러면 주차하기 전에.
내리기 전에 내리고 해야지. 어.
오케이, 오케이.
자,
머리 초간지네. 오케이.
오케이.
야, 19세 안 걸어도 되지?
식구 안 걸어도 되지? 밥 먹는데 뭐.
그거.
딱 말할게. 저기서 좀 약간 커피 한잔 하다 가고 싶다, 집에.
저기서? 난 저기서 취하고 싶다.
어?
취하고 싶다고.
아. 한잔 우리 오랜만에 맥주 한잔 먹을까? 니 어차피 차 들고 갔잖아. 갈때 그 뭐고 택시 불러 같이 가자.
에이.
일단 한 번쯤은 사람들이랑 맥주도 한잔 하고 해라. 이스톡톡이라도 임마. 어?